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부산아지매입니다. 오늘은 감자 내알을 가지고 감자조림을 꽈리고추 넣고 맛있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료 소개하겠습니다. 감자 4알하고요. 당근 반개하고 양파 중간가 하나하고 꽈리고추 한 20개 정도 준비했습니다. 조림할 양념 재료들입니다. 진간장하고요. 물엿하고 물하고 통깨하고 참기름하고 식용유 있으면 됩니다. 저는 식용유 대신에 포도씨유 사용하고 있습니다. 먼저 감자를 썰어서 전분기를 좀 빼기 위해서 물에 담가 두도록 하겠습니다. 감자 내를 다 썰어서 이렇게 물에 담가서 전분기를 좀 빼주세요. 볼수록 물이 뽀얘지거든요. 한 1분 정도 담가뒀다가 물이 이렇게 뿌옇게 전분기가 조금 우러나면은 건져내 줍니다. 전분기가 이렇게 뽀얗게 우러났어요. 전분기가 있으면 요리가 맑지가 못하거든요. 이렇게 조금 우려주세요. 1분 동안. 당근을 썰어줍니다. 양파 한 개를 좀 썰어주세요. 꽈리고추는 포크로 공기 구멍을 이렇게 내주세요. 양념이 잘 스며들고 부풀어 오르는 것을 방지합니다.
모른 꽈리고추를 다 이렇게 포크로 공기 구멍을 내주세요. 재료 준비가 끝났습니다. 가스불 위에 물을 올려놓고 감자하고 당근하고 한 1분 정도만 살짝 데펴줍니다. 부서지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식용유를 조금 둘러서 코팅을 시켜주세요. 1분 정도 됐는데 불을 끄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감자에 이렇게 겉에 보면은 가장자리 쪽에 보면은 이렇게 약간 익을 하는데 여기 막이 형성된 거거든요. 이렇게 하면은 감자가 절대 안 부서집니다. 건져내도록 할게요. 다 건져내 주세요. 건져낸 감자를 볼에 다시 부어줍니다. 여기 진간장 3스푼을 넣어주세요. 물엿 3스푼 넣어줍니다. 불을 켜주세요. 물을 조금만 넣어줍니다. 이렇게 해서 졸여냅니다. 한 3분의 2 정도 졸여지면은 고추를 넣을 겁니다. 졸여주세요. 뚜껑을 닫지 않고 졸여줍니다. 조금 달게 드시는 분은 물엿이나 올리고당 더 넣으시면 됩니다. 중간 점검입니다. 잘 졸여지고 있는데 조금 단맛이 덜한 것 같아서 물엿을 조금 더 넣어줍니다. 본인들 입맛에 맞게끔 취향에 맞춰서 간을 하세요. 여기에 꽈리고추하고 양파 들어갑니다. 바짝 졸여주세요.
거의 다 졸여져 가는데 참기름을 살짝 둘러주세요. 그리고 통깨를 솔솔 뿌려줍니다. 섞어주세요. 부산아지매표 꽈리고추 감자조림이 완성입니다. 한 접시 담아내도록 할게요. 맛있게 한 접시 담아내었습니다. 여러분들도 꽈리고추 감자조림 맛있게 해드시고 건강하세요. 감기 조심하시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